1968년 멕시코시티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이때 모든 올림픽의 마지막은 이제 마라톤이 그때 백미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마라톤에 탄자니아 출신인 존 스티브 아크와리라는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선수에게 기대를 가졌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프리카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 이 올림픽에서 메달을 딸 것이다라고 예상을 한 것입니다. 이제 마라톤이 시작을 알리고 모든 선수들이 한꺼번에 그 출발을 해서 우르르 뛰쳐나가는데, 안타깝게도 바로 이 시간에 이 존 스티브 아크와리 선수가 옆 선수와 부딪히고 뒹굴고 밟히면서 그래서 머리와 어깨 그리고 무릎과 다리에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리에서는 피가 나고 있고, 그래서 의사들이 긴급히 와서 검진을 했더니 도저히 마라톤 할 수 없는 상태여서 포기를 권했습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 아크와리 선수는 피투성이가 된 다리에 붕대를 감고 일어서서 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뛰다가 쓰러지면 또다시 일어나 걷고 또 쓰러지기를 반복하면서 42.19km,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이 거리를 뛰고 뛰어서 결국 피니시 라인을 통과했습니다. 물론 다른 선수들보다 1시간 늦게 이 골라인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포기 안 짓고 달린 이 선수를 향해서 기자들이 이유를 물었습니다. 아니, 도저히 몸이 달릴 수 없는 상태인데 어떻게 해서 이 경기를 하게 됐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아크와리 선수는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우리나라가 저를 5,000마일 떨어진 이곳에 보내준 건 출발선에 서라는 게 아니라 완주하고 결승선을 통과하라고 나를 여기에 보낸 것입니다. 라고 대답한 것이죠. 비록 꼴찌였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에서 가장 유명한 선수가 됐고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저 마라톤 수상자들에게 메달을 수여했던 메달 수여자로 초청을 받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우리의 인생을 인생의 경주자라고 했습니다. 경주자. 경주하는 인생에서 넘어질 때도 있고 힘들어 부상당할 때도 있고 병이 걸릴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직분도 나의 인생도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우리는 끝까지 이 인생의 경주를 완주함으로 말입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1600년도 초에 영국은 신앙적으로 대단히 견디기 힘든 시기였습니다. 1530년도에 이 영국이 성공회, 즉 국교회로 바뀌게 되면서 모든 이 영국 시민들의 신앙과 이 가르침에 대해서 이 나라가 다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해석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신앙의 자유도 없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특별히 청교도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어디로 갔냐면 네덜란드로 갔습니다. 네덜란드는 그 당시에 신앙의 자유가 있었던 나라이기 때문에 다 네덜란드로 망명길을 택했는데, 그 가운데 존 로빈슨 목사님과 윌리엄 브루스터 장로님, 그리고 윌리엄 브래드포드라고 하는 사람이 이 중심이 되어서 이 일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이 윌리엄 브래드포드라는 분은 나중에 이 신대륙 미국의 총독을 역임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 네덜란드에서 거주하는 청교도를 대상으로 이 존 로빈슨 목사님이 늘 설교하고 신앙을 지도하다가 어느 날 그 청교도 신앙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신대륙으로의 이주도 가능하다는 신앙적인 도전을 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도전에 화답해서 1620년도에 그 회중 가운데 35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을 향해 이주를 위해 출발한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이 메이플라워가 영국에서 출발한 게 아닙니다. 네덜란드에서 출발해서 저 영국에 가서 67명의 청교도들을 또 태우고 말입니다. 그리고 102명의 이 필그림들이 다 이 미국까지 신대륙을 향해 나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신대륙을 향해 나아가는 그들을 향해서 이 존 로빈슨 목사님은 이 목회적 책임 때문에 이후에 가기로 하고 먼저 그 첫 팀을 보내면서 말입니다. 함께 금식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신대륙을 향해 떠나는 이들에게 전했던 설교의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에스라, 여러분, 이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저 예루살렘으로 출발하기 전 아하와 강가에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서 모두 다 금식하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저 청교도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그 땅으로 나아갈 때 금식했던 모습과 무척 똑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은혜가 되는 것은, 여러분이 에스라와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청교도들도 말입니다. 그들은 신앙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에스라 제사장이 두 번째로 이제 2차 포로 귀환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귀환 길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1차 귀환이 이 스룹바벨 중심 1차 귀환이 BC 537년이었는데 지금 2차 귀환은 BC 458년으로 80년이 지난 이후에 두 번째의 귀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그들이 처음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간 이후로 두 번째 귀환까지 무려 150년이 지난 이후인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 이미 바벨론 땅에 정착해서 한 세대가 30년이라 한다면 이미 4세대가 지났습니다. 그런 여러분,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곧 나의 생활의 조건과 환경을 다 내려놓고 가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은 4세대 동안 바벨론 그 지역 이미 정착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니, 그 대부분은 그들은 모두 다 그곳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자들은 이 2차 귀환을 뭐라고 말하냐면 제2의 출애굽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남자들만 1800명 정도가 됩니다만 온 가족들이 합치면 대략 8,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길을 떠나서 예루살렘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400년이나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의 모든 생활터전을 다 내려놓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이들도 자신의 모든 터전을 내려놓고 지금 저 예루살렘 향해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의 위대함은요, 그 시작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 가운데 도망자도 있고 배반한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리고 예수를 부인한 제자들도 있지만 그들의 위대함은 뭡니까? 예수님 부르실 때에 자신의 배와 그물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세금을 거두던 제자가 세금통과 그 많은 돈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 이것이 그들의 신앙의 위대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신앙의 위인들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바른 선택이요, 그것이 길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엄청난 선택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길을 떠난 여러분 에스라 이 선지자는, 이 제사장은 그냥 떠난 것이 아니라 그는 두 가지의 모습을 가짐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왜 에스라 선지자를 사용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에스라 제사장은 출발하면서 먼저 금식하며 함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오늘 그 길을 시작하면서 먼저 <clears throat> 에스라 이 제사장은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에스라뿐 아니라 모든 이들이 함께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은 그냥 밥 굶는 게 아닙니다. 그건 금식이 아니라 굶식입니다. 금식은 아니에요, 금식이죠. 여러분, 금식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한 모습, 겸손한 모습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교만해서 모든 잘못이 시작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 속에서 우리의 잘못과 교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에스라의 손에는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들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이 에스라 제사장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요구하는 모든 것, 여러분 단 하나도 빠지지 않고 에스라의 요청한 모든 것을 아닥사스다 왕이 들어주게 만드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에스라에게 가장 쉬운 방법은 왕에게 가는 그 길을 부탁하면 되는 겁니다. 왕이시여, 마병과 병사들을 우리에게 좀 주셔서 안전하게 가게 해 주십시오라면 여러분 너무나 쉬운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라도 처음에는 그 생각을 가졌을지 모르지만 그는 그 여정을 시작하면서 먼저 왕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먼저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모두 다 함께 엎드려 기도하게 만든 것입니다. 인간의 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죄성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죄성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보다 내가 더 앞설 때가 많고 교만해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죄성의 모습이죠. 근데 여러분, 마귀의 유혹이 뭡니까? 마귀의 유혹은 나의 교만하고 나의 죄된 생각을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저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가져와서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도 안 죽어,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질 거라고 여러분 뱀 선악과를 가지고 와서 하와를 유혹한 게 아닙니다. 선악과 앞에 서서 그것을 바라보며 먹음직도 보암직도 하다고 생각하는 그 고민하는 하와에게 뱀은 한마디 준 겁니다. 먹어도 괜찮아. 먹어도 안 죽어. 예, 우리가 금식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나의 죄성, 나의 교만이 남을 넘어뜨리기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이 우리의 금식하는 시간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시간인 것입니다. 내가 사역하고 내가 일하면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앞서 있고 교만해진 나의 모습이 있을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에스라는 우리와 우리 어린 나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간구했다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이 금식의 기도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평탄한 길을 주시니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금식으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이 그 길을 평탄하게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있는가? 나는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 편안함을 추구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배부름과 교만이 짝이라면 굶주림과 겸손이 짝이라고 말합니다. 혹시 나는 지금 늘 편안함만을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것이 오늘 나의 교만이 되고 있지는 않은가? 이만큼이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나의 교만은 있지 않은가? 여러분, 전주 안디옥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이동희 목사님이 늘 주장하신 거 있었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불편하게 합시다. 불편하게 삽시다. 그분의 구호이죠. 여러분, 우리가 불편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의 사명을 결코 놓치지 않고 주님의 은혜의 장중에 우리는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혹시 좀 더 편하고 좀 더 쉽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해야 할 것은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면서 여러분, 그냥 오늘 내가 편한 대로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아침에 오늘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겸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삶을 평탄케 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저는 오늘 22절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왜 에스라 제사장을 사용하셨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에스라 제사장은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한 겁니다. 왕이시여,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시지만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로 자랑했느냐면 왕에게 마병과 군사들을, 자신들을 도울 군사를 달라는 것이 부끄러울 정도로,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말하면 부끄러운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 왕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에스라의 모습을 보면 정말 그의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에스라는 포로로 끌려간 사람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저 페르시아의 거대한 나라를 통일한 위대한 왕입니다. 최고의 왕입니다. 여러분, 포로가 그 왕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마치 내가 지금 병에 걸렸는데 건강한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사업에 실패했는데 내 앞에서 사업 승승장구하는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 가정이 어려운데 오늘 잘 가정이 편안한 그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에스라는 그가 포로의 신분으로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의 이 고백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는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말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늘 누군가의 믿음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에스라 이 제사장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이 삶 속에서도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간증하며 그 하나님을 고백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전도할 때 남 얘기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전도할 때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잘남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어려움 속에 나를 붙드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의 상대의 영혼이 감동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철야 때 저희 교회에 일본 오사카 교구의 5분의 목사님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희 그분들이 원래는 일정을 2박 3일로 생각하셨는데 하루를 더 일찍 땡겨서 오셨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한국 교회의 금요성령 집회, 이 집회를 한번 참여해 보고 싶다는 마음을 하루 일찍 오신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를 방문하게 되신 것이죠. 참 너무 감사한 것은 이번에 더 많은 성도들이 오셔서 더 뜨겁게 기도하시고 찬양하셔서 더 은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한 분들의 면면들을 살펴보니까 사실 제가 나중에 알고 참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서 한국어로 번역하셨던 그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은 이제 내년 4월에 여러분 일본의 수상이 이시다 총리 아니겠습니까? 이시다 총리가 4대째 크리스찬 가족인데 그 이시다 총리의 가족이 다니는 교회 담임 목사님 부임하신답니다. 또한 목사님은 일본 기독교단에서 말입니다, 가장 학문적으로 탁월한 목사님이라고 해서 말입니다. 어디 가든 환영하는 목사님, 교수님이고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또 한 목사님도 관서대학 신학과 교수님에서 목회를 하시는 분인데 한 분 한 분들이 일본 기독교 사회, 기독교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오시고 싶은 이유는 말로만 들었던 뜨거운 기도와 영성의 예배를 그분들도 경험해 보고 싶다고 하루 일찍 여러분 한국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그저 소리만 듣고 들었던 그 한국교회 예배를 참여하시고 깜짝 놀라신 것이죠. 예배를 마치고 말입니다, 함께 집회를 마치고 잠깐 모여서 그냥 여쭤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그분들이 표현하기를 말로만 듣던 기도의 능력과 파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성도님이 저렇게 뜨겁게 말입니다, 정말 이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이 기도의 파워에 깜짝 놀랐습니다라고 그분들이 고백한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은 한 분 한 분들이 다 기독교에 영향을 미치는 뛰어난 분들이지만 뜨거운 영성의 기도도 뜨거운 찬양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예, 여러분, 그분들이 한 분 한 분들이 목회하시는 교회는 큰 교회는 아닙니다. 적게는 30명, 많게는 50명밖에 되는 작은 교회이지만 모이는 많은 수는 그들은 잠시 잊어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파워 앞에서 말입니다, 또 앞에 나와서 무릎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의 애타는 간절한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들의 마음에 영적인 각인이 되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 그분 뛰어난 기도, 영적인 기도의 파워를 느꼈습니다. 한 목사님은 그 아까 말한 일본 기독교의 가장 뛰어난 목사님이라는 그 목사님은 말입니다, 지금 가르치시는 신학교에 내년 1년 휴직하시겠다고 요청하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한국교회에 나와서 한국교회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만일 내주지 않는다 그러면 본인은 과감하게 사직하고 한국교회를 오겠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분은 걱정이 없는 게 어디서나 웰컴할 정도로 대단히 뛰어난 분인데 말입니다. 한국교회의 뜨거운 영성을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학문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의 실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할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자랑할 수 있는 한 영혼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를 들어 쓰시고 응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요, 대통령이 된 이후에 미국도 남과 북이 나누어졌지 않습니까? 그때 1863년 4월 30일 국가적인 선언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의회 요청으로 발표하게 되는데요. 그 선언문 가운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의 선택된 은혜를 받아왔고 평화와 번영을 누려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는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지켜주고 인적으로나 자원적으로 혹은 국력면에서 우리를 강하게 한 축복의 손을 잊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진노하시는 권능 앞에 자신을 쳐서 낮추고 우리의 국가적인 죄를 고백하고 관용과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제 의회와 의회의 요청을 받아들여 그들의 결의에 따라 1863년 4월 30일 수요일을 이 나라 국민 모두가 국가적으로 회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날로 지킬 것을 선포하는 바입니다. 온 국민이 힘을 합하여 부르짖는다면 높은 곳에서 들으실 것이요, 우리와 국가의 죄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은혜로서 응답하셔서 우리나라를 전과 같이 하나가 되게 하시며 평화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교만해졌습니다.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회개하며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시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이 그냥 위대한 국가가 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던 그 기도가 저 위대한 미국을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에스라와 기원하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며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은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에스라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응낙하심을 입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낮아지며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길에 인생의 앞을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동행하시길 원합니다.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저 에스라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와 기원하는 이들의 기도에도, 청교도들의 기도에도, 링컨 대통령과 함께 금식했던 모든 저 미국 사람들의 기도에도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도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의 주인공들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